뉴스VOW 등호 현주 기자, 시사포커스, 세상소리뉴스 등호 Voice of World, 윤석열 대통령 국정운영에 대해 KBS 의뢰 한국리서치 18에서 20일 여론조사는 긍정 36.3% 부정 54.7%이다. 이재명 대표 회담 필요 59.2% 중 중도층 65%가 희망한다는 분석이다. 여당 차기 당대표 적합도 당내 김기현 28.7%, 안철수 19.3%, 나경원 14.9%로 선두와 오차 밖 차이가 나는 데다 나 전 의원은 3위로 밀려났다. TV조선 의뢰 K스탯리서치 19에서 20일 여론조사는 긍정 38.2% 부정 56.1%이다. 이재명 수사 정당 57.1%에 20대 필요 61.8%가 가장 높아 공정 이슈에 민감하다는 분석이다. 문재인 수사 긍정 48.8% 부정 47% 경우 팽팽하다. 국민의힘 32.9%, 민주당 28.1%, 무당층 28.5%이고 당대표 당내 적합도 조사 경우 김기현 25%, 안철수 18%, 나경원 17%로 순위가 굳어지는 양상이다. 특히 나경원 출마 부적절 50.7%나 된다. MBC 의뢰 코리아 리서치 인터내셔널 18에서 19일 여론조사는 긍정 37.5% 부정 54.8%이다. 정당 지지도는 국민의힘 38.7%, 민주당 32.6%, 무당층 21.7%로 오차방여당이 우세함에도 특정 당 선택 유보층이 여전히 두꺼운 편이다. 나경원 해임 논란은 대통령 책임 49.2%, 나경원 책임 26.5%로 두 배 차이. 국민의힘 지지층 경우는 반대로 나경원 책임이 두 배 차이라는 분석이다. 당대표 적합도는 유승민 23.7%, 안철수 13.2%, 나경원 10.5%, 김기현 9.6%이지만 국민의힘 지지층 대상은 김기현의 원이 강세이다. 결선 투표 때 김기현 대 나경원 경우 김기현 우세, 김기현 대 안철수 경우 안철수 우세, 안철수 대 나경원 경우 안철수 우세 분석이다. 한국갤럽 17에서 19일 자체 여론조사는 긍정 36%, 부정 55%이다. 국민의힘 37%, 민주당 32%, 무당층 25%이다. 설명절엔 1박 이상 고향 방문 36%, 친족 만남 77%나 된다. 뉴스토마토 의뢰 미디어 토마토 16에서 18일 여론조사는 긍정 38%, 부정 59.8%이다.
국민의힘 42.0% 민주당 44.3%에다 당내 지지층 대상 김기현 39.8% 나경원 25.1%의 보수층이나 영남권에서 김혜원이 1위를 차지했다. 미디어 트리뷴 의뢰 리얼미터 16에서 17일 여론조사는 긍정 39.3% 부정 58.4%이다. 국민의힘 당내 당대표 조사 경우 김기현 40.3% 나경원 25.3% 안철수 17.2% 순이다. 여론조사 기관별 대통령 국정운영 평가 경우 지난차 40%대 대비 전반적으로 하락했다. KBS TV조선 MBC 토마토 갤럽 미디어 트리뷴 등 여론조사 결과는 각 홈페이지를 참조했고 세부 결과는 중앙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 참조 바란다. 현주 기자 사코파워@outlook 캄루즈바우.com.